한 소금 넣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저어가지고 섞어서 한 시간 정도 절여놨다가 물기를 좀 빼서 무쳐야 되니까 전처리 작업입니다. 지금. 오늘은 에, 무생채를 아까 썰어놨는데 소금에 절였던 걸 다시 이제 무쳐보겠습니다.
어, 풀 대신 네, 양파를 갈아서 넣고요.
에, 풀 대신 우리 집만의 비법 양파를 갈아가지고
네, 비법. 네, 다 넣고 이게 저기 이게 갈기가 힘드니까 멸치 아니 저기 멸치젓도 조금 넣고 갈아요. 이제 마늘 넣고 새우젓 조금 넣고
다시 설명하면 양파를 멸치액젓 넣어서 갈아가지고 그거를 이제 마늘 넣고 고춧가루 넣고 잘 섞어준 다음에 부추를 조금 넣고,
그냥 있는 거 넣은 거예요.
예, 생채가 좋은 게 그거죠. 영양이 좋고 건강에 좋은 거죠. 이제 절여놨던 무를 넣어야지. 그래서 물기를 살짝 빼는 거예요. 오히려 부추를 넣으니까 빨간 고추 색깔에 무의 하얀색에 파란색까지 색기가 되고 아주 어울리네, 그죠? 오늘 약 이백 인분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업장에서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다 보니까 사방에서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음, 색깔이 점점 고와지네, 그죠? 이렇게 해서 이제 담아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레시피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겨요.
가을 무는 인삼보다 좋다고 하니까 생채를 해서 드시면 몸에도 좋고 밥맛도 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은 현장의 메뉴 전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